안녕하세요. 임성란의 퍼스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파트 분양 물건을 소개해 볼 텐데요. 최근 매우 핫한 평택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명실상부 대한민국 명품 브랜드로 잘 알려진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 1위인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평택 제2의 신도시인 평택 화양지구에 위치하는데요. 그곳의 대장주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1571세대를 공급을 하게 되며 단일 규모로는 최대 규모의 대단지인데요. 매력적인 가격의 아파트로 향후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전매 차익이나 입주 시세 차익까지도 예상이 되어 실입주자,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조건의 아파트로 강력 추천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평택 화양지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모두가 잘 아는 평택 고덕 신도시가 평택 삼성전자의 반도체 배후 도시라면 평택 화양지구는 서쪽에 위치하여 평택항, 포승지구 기반의 경제권에서 움직이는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서울로 진입하는 교통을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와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는 안중역은 교통 플랫폼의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2024년 말에서 2025년 초 개통 예정을 앞두고 한창 공사 중에 있는 안중역은 서해선 KTX 연결로 충남 홍성에서 올라와 2025년 신안산선과 연결이 확정되어 서울까지는 30분에서 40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그럼 모델하우스로 가서 모형도와 유니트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2026년 3월 입주가 예정되어 있으며 1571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상에는 차가 없는 단지로 주차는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게 되며 단지 안에는 약 1,700여 평의 중앙공원과 4개의 놀이터가 설치되겠습니다. 현재 72, 76 타입은 모두 분양 완료가 되었으며 지금은 84 타입이 4억 원대로 준비되어 있으며 계약금은 4천만 원대로 중도금 60%는 무이자로 진행하게 됩니다. 우선 84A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현관은 베이지 톤의 컬러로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는 게 특징이며 천장에는 에어샤워 시스템이 설치되어 미세먼지를 싹 날려버릴 수 있어 미세먼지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으며 좌측에는 신발장으로 꽤 많은 신발이 정리가 가능하고 우측으로는 필수적으로 필요로 하는 현관 팬트리가 있어 다양한 물건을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좌측으로는 공용 욕실입니다. 600각 사이즈의 넓은 타일을 시공하여 보다 넓고 고급스러워 보이며 젠다이 설치는 물론 욕조까지도 설치를 하였으며 천장에는 온도 조절 및 난방 제습 기능이 가능한 스마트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3입니다. 일반적인 창문보다 훨씬 넓은 사이즈의 대형 창문을 설치하여 개방감이 우수하고 넓은 침실을 보다 더 넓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으며 확장 시 설치가 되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 수납 및 정리가 용이하겠습니다. 침실 2입니다. 침실 3보다는 약간은 작은 사이즈로 넓은 창문을 사용하여 개방감을 살렸으며 아이들 방으로 사용해도 손색 없는 사이즈이며 자녀가 한 명인 경우 요즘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많이들 서재로 꾸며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침실 3에서 나오면 바로 앞으로는 복도 팬트리입니다. 현관 팬트리보단 넓은 사이즈인데요. 실내에서 사용하는 세대와 가깝게 하는 용품들을 정리하기에는 충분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로 가보실까요? 베이지 톤의 컬러로 고급스럽고 넓은 사이즈의 거실 크기를 자랑하며 아트 월은 고급스러운 대형 세라믹 타일을 시공하였으며 우물형 천장은 보다 높은 2.45m의 층고로 개방감을 크게 살린 설계를 하였습니다. 이어서 주부님들이 가장 애착을 갖는 주방입니다. 보시면 6인용 식탁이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의 주방을 보실 수 있고요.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옆으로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겠으며 아일랜드 식탁 뒤로 보시면 이렇게 긴 11자형 주방으로 고급스러움 그 자체로 많은 주방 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상하부장의 조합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고도 넉넉한 공간이며 창이 설치되어 환기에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주방에서 보는 거실입니다. 개방감이 장난이 아닌 것 같고요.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런 거실이라면 일과를 마치고 가족들과 화기애애한 담소의 장소로 충분해 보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안방입니다. 84타입 치고는 넓은 크기로 킹사이즈의 침대를 놓고도 상당히 많은 공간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안쪽으로는 발코니가 있어 빨래 건조나 화분을 키우는 등 용도에 맞게 인테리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으로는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과는 다르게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를 천장까지 설치하여 수증기가 밖으로 새어 나오지 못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레스룸입니다. 놀라지 마시고 크기를 좀 보십시오. 마치 방이 하나 더 달린 그런 모습인데요. 드레스룸은 기역자 형태로 부부의 계절 옷은 물론 액세서리나 소품 등을 모두 보관이 가능한 크기입니다.
이렇게 평택 화양지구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욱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 이어가겠으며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